월드컵 상황인데 일본, 오스트리아, 우크라이나, 슬로베니아. <laughs> 이세계 월드컵이야 이거. 자, 일단은 제가 클럽을 만들었었죠. 클럽을 만들어서 나름대로 이제 또 클럽 분들과 컨텐츠들을 좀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동안은 사소하게 좀 움직이다가 아, 그 첫 번째 컨텐츠로 이제 클럽 내전 형식의 보틀즈 월드컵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간단합니다. 보드컵, 보틀즈 월드컵입니다. 조별예선하고 십육 강 토너먼트 진행하고 진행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스쿼드는 오천억 이하로 자유 스쿼드를 진행할 겁니다. 제가 사실 뭐 일 조를 할까 이 조를 할까 얼마를 할까 하다가 그냥 부캐 이런 거 안 만들고도 그냥 본캐에서도 그냥 선수 몇 명 팔아가지고 바로 그냥 참가할 수 있게 좀 이렇게 접근성을 높이고자 오천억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여러분들께 사전에 어떤 신청을 받아가지고 국가별로 티어를 나눠놨습니다. 이 아래 팀으로 스쿼드를 짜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내가 이렇게 어, 신청받은 분들의 어떤 포부들을 제가 한번 받아봤는데 재밌는 분들 한번 볼까요? 친선을 좋아하고 훈련소 간다고 오래 비우기 전에 참여하는 내전에 참가하고 싶다. 아, 군대 가기 전에 이 내전을 참가하고 싶다고. 어, 참여라는 부분에서는 나름 유명한 박치기 공룡입니다라고 썼는데 이거 요즘 애들 말투예요? 요즘 애들은 뭔가 열심히 한다는 게 이 박치기 공룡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일 등 상금 상품이 한우거든요. 그래서 한우 먹으려고 온 사람들도 있고, 어쨌든 요런 많은 분들이 또 이야기와 함께 참여를 해주셨고, 이렇게 남아있어. 월클 삼 이하는 다섯 명, 챌린저가 제일 많구나. 일단은 최첨단 방식으로 팀부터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보틀즈 월드컵 십육 강부터 진행하도록 할게요. 서른 분이 참여하셔가지고 조별리그를 치렀고, 이제 각 조에 일, 이 위 엄선되신 분들만 올라왔습니다. 방송 경기를 저희가 라운드별로 하나씩 선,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십육 강 하시는 분들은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팀이 슬로베니아죠? 슬로베니아.
네네네.
누가 제일 좋아요?
확실히 그 벤자민 세슈코밖에 예, 사람이 없어요. 예.
다른 선수들은 좀 아쉽나요?
아, 네. 이거 스- 이 유로 시즌밖에 없어가지고 구하는데도 오래 걸리고 오천억 다 못 써가지고 이게 살짝 좀 떨어지지 않나.
지금 삼천팔백억으로 꾸역꾸역 짠 거예요.
네, 그쵸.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셰슈코만 기대하고 있을게요. 자, 그리고 이제 깔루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우, 깔루아님 크로아티아입니다. 어때요?
확실히 크로아티아가 그래도 그나마 대장급 선수들이 좀 있는 팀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오천억에 맞추더라도 굴러가는 그 정도의 팀인 것 같아요.
그 크로아티아 스쿼드는 어떻게 좀 우승까지 가능하겠습니까?
아, 제가 긴장만 안 하면 감히 우승까지 노려서 한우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 한우를 한우 못 받으면 어떡해요?
그러면 이제 제 돈으로 사야죠 뭐.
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셰슈코, 발코메츠 측면 열고 셰슈코, 셰슈코 안 줘요. 왔다 갔다 계속. 캄플? 오, 키컨을 읽혔는데 수비가 막아냈고요. 발코베츠, 얀 물라카르, 셰슈코 쳤죠? 셰슈코 너무 멀리 갔어요. 셰슈코. 체린? 체린! 와! 크로아티아의 깔루아가 계속해서 이제 키컨을 하고 있는데 자꾸 반대로 하거든요. 사실 이럴 때는 이제 키컨을 안 하는 게 좋아요. 키컨을 안 하고 냅두면 우리 키퍼가 알아서 막아줍니다. 발코베츠, 체린, 스타노비치 올려주고 스포라르. 야, 슬로베니아 리서쿤 아쉽긴 합니다 지금. 세슈코. 와, 얀물라카르 뭐야 이거. 슬로베니아 뭐야. 케빈 캄프. 야, 아니 이거 슬로베니아 이거 기가 막힌데? 스포라르가 기가 막히네요. 이거 뭐야 이거. 와, 뭐야. 야, 이거 미쳤다 근데. 어? 아쉬움이 남게 만들어. 슈케르. 드디어 슈케르 일 대일. 슈케르. 오, 빅맨. 오, 삼 대일 지는데 빅맨. 자, 그럼 바로 팔 강 경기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우리 갱지 모델님부터 보겠습니다. 헝가리에 지금 오버롤 백삼십이 넘는 스트라이커가 또 푸스카스가 딱 들어가 있네요. 푸스카스 어때요?
지금 푸스카스 위주로 맞췄는데 푸스카스보다 소보슬라이가 더 성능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오, 능력치만 봐서는 푸스카스가 훨씬 좋아 보이는데 어쨌든 이 투톱은 되게 만족스럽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예.
어쨌든 팀에 대해서 좀 만족을 하고 계시고. 자, 그럼 우리 빨갛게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우크라이나 어떻습니까?
일단 공격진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누가 제일 좋나요?
당연히 셰우첸코가 제일 좋습니다.
그 치앙코는 삼 칸대 들어와 있네요.
아, 넣을 애가 없어서 이 눈물을 머금고 상카를 쓰게 됐어요.
삼 칸 쓰는데 좀 삼 칸대로 충분히 잘하나요?
팀에서 두 번째로 좋습니다.
아, 그 일 번 시오친코, 치앙코 세 번, 두 번째인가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스카스와 셰우첸코의 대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하, 끊겼습니다. 소보슬러이, 푸스카스보다 좋은 소보슬러이, 푸스카스! 야! 마리노스키, 진첸코 왼발, 진첸코, 진첸코, 오! 직접 들어가기. 진첸코 뒤쪽, 치앙코 측면에서 접고 들어와서 치앙코 cutback, 셰우첸코 마무리. 오. 야!
와, 기가 막힌데요? 아니, 삼 카에 치앙코 뭐야? 아니, 감동이 있는데 이거? 이게 팔 강까지 오면은 사실 이 유저분들의 실력 차이가 거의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 살라이, 푸스카스, 뒤쪽 돌고 다시 살라이. 야, 키컨 보고 니어 마무리. 확실히 이게 제가 보니까 여러분들 키컨을 너무 빨리 하세요. 치앙코 다시 측면, 미콜렌코. 오우, 갑자기 세리머니를 갑자기 세리머니를. 푸스카스의 왼발을 좀 보는 것 같은데. 소보슬러. 야, 자바룬이 뭐야? 오, 뒤에서 뭐야? 뒤에서. 오, 갑자기 갑자기 노이어 노이어 미스. 오호. 어, 이거 긴장을 많이 하네요. 우, 우리 우크라이나님이. 소보슬러이 푸스카스. 아, 이거 못 따라가요. 오, 오, 뭐야? 마트 비엔코 뭐야? 아래쪽 수다코 수다코 수다코. 야, 그러니까 이게 키컨을 하면 안 돼요. 키컨을 할 때마다 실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 야, 이 월드컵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월드컵 상황인데 일본, 오스트리아, 우크라이나, 슬로베니아. <laughs> 이세계 월드컵이야 이거. 일본과 슬로베니아의 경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어떻습니까?
약간 수비가 너무 안 좋아요. 골키퍼랑.
일본에서 누가 제일 좋을까요?
어, 저는 구보나 미나미노를 기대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이 오카자키 신지가 좀 괜찮네요.
오, 오카자키 신지 원톱. L, L, 엘비에스가 뭔 뜻이에요?
제가 피는 담배, 담배 이름입니다.
아, 담배 이름이에요? 새해도 다 와가는데 우승하면 한우 받으시고 금연하시는 거 어떠세요?
우승하면 금연하겠습니다.
우리 그 석구님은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
꼭 결승 가서 예, 한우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본과 슬로베니아 경기하도록 하겠고요. 위쪽 스토나비치 접어주고 셰슈코가 센터에 위치하고 있고 다시 뒤쪽 스포라르, 캄플? 어? 오, 뭐야 이거 노린 거야? 자, 미나미노 다쿠미, 오카자키, 다시 미나미노. 야, 도알리스 빠르거든요. 도알리스, 도알리스 접고 다시 위쪽, 다시 아래쪽 미나미노, 미나미노, 뒤쪽 구보, 구보, 위쪽. 와! 뭐야? 오카자키 이거 결정력 미쳤네요. 거의 뭐 일본의 인작입니다 이거.
다시 가와시마. 오, 셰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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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셰슈코가 이 가와시마가 또 삼카란 말이에요. 공을 막을 수가 없어. 아래쪽 이토 주니아 헤더 가능할까요, 일본? 안 되죠. cutback으로 가요. 미토마. 오우, 야노블락이기 때문에 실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미나미노 위쪽. 하지만 읽혔고 다시 뺏어내면서 오카자키. Last minute 키컨을 하면 안 돼요. 키컨 하면 다 먹힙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와 일본, 우크라이나와 일본 결승이 우크라이나 일본이 맞아? 하지만 여기서는 뭐든지 이루어질 수가 있죠. 결승이기 때문에 인터뷰 없이, 왜냐면 모든 등장인물이 나왔기 때문에. 와, 스쿼드는 뭐 거의 비슷해요. 미토마, 미토마 접고, 와, 이거 드리블 기가 막힌데요. 지금 우크라이나가 버티고 있지만 잘 밀고 들어갑니다. 미토마, 다시 미토마 들어와서 미나미노 마무리. 와, 우크라이나와 일본임에도 불구하고 셰우첸코 드리블 직접 들어갑니다. 뒤쪽, 앞쪽 접고 아래쪽 수다코. 와우! 옵사이드가 아니었는데. 호호. 말리노스키 아래쪽 때려요. 야, 이번에도 키컨을 읽어내고 니어로 쳤는데 파워슛 게이지가 맞지 않으면서 빗나가고 맙니다. 쭉쭉 들어와서 접고 셰우첸코 또 한번 드리블 하프 스페이스. 셰우첸코, 진첸코, 코코, 마리노스키, 진첸코, 치앙코 때려요. 와, 어, 기가 막힌데요 진짜. 이게 완벽한 빌드업이거든요. 뒤쪽, 앞쪽, 빠진 수비수 쪽 보면서 바로 감아차기. 자, 셰우첸코. 오, 너무 볼롤 빠지고 셰우첸코 마무리. 와, 셰우첸코 뭐죠? 아, 이게, 이게 저브롤일수록 스탯보다는 네임드인가? 미콜렌코 끊어주고 치앙코. 하지만 오카자키 다시 한번 마코토 하세베 구보 박삽 일 대일 구보 구보. 야, 순수 피지컬. 어, 결승전다운 슈퍼매치 나오고 있습니다. 키커는 셰우첸코.
직접! 와! 이야, 키컨 예상하면서 신중하면서도 과감해야 되고요. 미나미노 다쿠미. 지금, 아, 미토마 살렸어요. 하지만 오카자키 미라클보이 오카자키 오카자키 열렸고요. 미토마! 아! 이걸 니어로. 아, 이거 혼자만의 심리전 너무 아쉬운데요. 이렇게 경기 끝나면서 보틀즈 클럽 내전 월드컵 우승자는 우크라이나입니다. 아니, 우크라이나가 우승을 했어요. 이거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딱 했을 때 우승할 줄 알았나요?
아우, 당연하죠.
오, <laughs> 다른 강자들이 많았잖아요. 근데도 본인이 우승할 거라고 좀 확신했나요?
제가 한평생 셰우첸코만 써왔기 때문에 이 나라 잡은 순간 딱 알았습니다.
아, 이건 나의 셰우첸코 사랑이 이제 결실을 맺는 순간이 지금이다.
그죠?
다음엔 좀 밸런스를 좀 하면 어떻게 하면 좀 맞출 수 있을까요? 이게 사 강전에 네임드 국가가 아무도 없어요.
티어가 높은 사람들은 구단 가치를 조금 더 줄이는 방식으로 하면 더 맞을 것 같아요.
낮은 티어 분들에게는 좋은 국가와 더 많은 구단 가치를 주면 맞을 것 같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인터뷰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어, 보틀즈 클럽 내전을 제가 진행 한번 해봤고요. 앞으로 이렇게 뭐 많이 이런 대회나 선물도 드리고 하면서 제가 좀 클럽을 좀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게임하는 사람들과 뭐 스쿼드 얘기도 하고 하면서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보틀즈 클럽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저희가 또 많은 가입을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